시대가리 길는 안정권도 나왔어요. 머리 빡빡 깎은 이봉규도 들이댑니다. 미국에 무하마드 알리 있으면 한국에 누구예요? 홍수환도 들이대요. 미국에 마틴 루터킹 목사 있으면 한국에 누구예요?
전광훈.
전광훈 목사가 있어요.
아멘, 아멘, 아멘.
빌리 오라일리라고 미국의 유명한 보수 방송 사회자가 있습니다. 보수 우파인데요. 한국에 누가 있어요? 손상대 있잖아. 더워 뒤져요 지금. 모자 쓰고 양복 입고. 여러분이 전광훈 목사고, 여러분이 안정권이고, 여러분이 손상대고, 여러분이 홍수환이고, 여러분이 신혜식입니다.
아멘.
왜냐하면 여러분 때문에 우리가 이겼습니다.
이겼다.
전광훈 목사 흉내 낸 거예요. 동의하시면 두 손 들고 만세!
만세!
왜 이겼냐면 사람들은 그래요. 저더러도 야, 그 광화문 오늘 또 광화문 집회에 나간다니까 그 백날 모이면 뭐하냐, 뭘 뒤집는 게 있냐, 이재명이 깜빵도 안 가고 저러고 설치고 부정선거 밝혀지지도 않는데 또 백날 꼭 나가서 하면 뭐해, 이런 얘기들 친구들 후배들이 합니다. 그러나 걔네들은 잘못하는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없었으면 광화문 누가 점령했겠습니까? 민노총이 점령했어요. 그리고 촛불혁명인지 지랄 난동인지 해서 윤석열 대통령 벌써 감옥 갔어요. 대통령 되지도 못했을 겁니다. 여러분이 이겼습니다.
이겼다.
이래서 광화문 운동은 과거에도 이겼고 지금도 여러분이 장악하고 광화문을 이기고 있는 거고 앞으로도 대한민국을 이끌어갑니다. 오늘은 짧게 합니다. 앞에서 시간을, 야, 색소폰 가져 좋다. 색소폰 피아노 갖다 넣어. 이제 저는 피아노를 가지고 다닐 수도 없고, 예, 다음에 피아노 공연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이긴 거고요. 앞으로도 지켜주셔야 되는데 더 가열차게 자괴감 들 필요 없어요. 밑에 이게 여러분이 유관순이에요. 여러분이 안중근이에요. 그 시대 유관순은 그렇게 태극기를 흔들었고 2024년 유관순은 여기서 이렇게 태극기를 흔드는 겁니다.
박관순, 이관순, 최관순, 유관순, 여러분들이 유관순이에요. 올해는 이깁니다. 자, 다 듣고 있어요. 저 채널A, 동아일보, 저기 조선일보, TV조선, 요 뒤에 TV조선 있습니다. 다 듣게 여러분 엄청난 젖먹던 이까지 함성으로 7초간에 우리는 승리의 함성으로 갑니다. 부정선거 밝혀줘요. 지금 안양지청에서 검사 2명이 전담돼서 지금 저 부정선거 수사하고 있는데 결과 나오기 직전입니다. 여러분이 끝내 이깁니다. 7초간 젖먹던 일까지 함성 질 거죠? 이거 봐라, 이거 봐라, 이거 봐. 예, 이래가지고 되겠냐? 이래가지고 조선일보 꼼짝할 것 같아? 할 거죠? 그렇지! 7초간 쏩니다! 발사! 이재명 깜빵으로! 문재인 감옥으로! 부정선거 수사하라!
자, 수고하신 이봉규 대표님께도 뜨거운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우리 부정선거 수사와 관련해서 지금 이러쿵 저러쿵 말이 많은데 종합해서 설명을 잠깐 드리고 다음 연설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양지청에 우리가 고발했던 사건은 지난 8월 초에 이미 경찰이 수사 종결을 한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 수사가 잘못됐다는 것입니다. 중앙선관위의 서버를 압수수색하고 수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문제는 우리가 계속해서 지적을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상태로 가서는 수사고 재판이고 다 개판으로 될 것 같은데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오늘 이 목소리를 들으시고 국무총리 산하에 부정선거 대책위원회를 꼭 만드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무효표 130만 표와 자유통일당표를 훔쳐간 대한민국의 역적들을 모두 다 찾아내서 처단해 주십시오. 안양지청과 우리 저 무슨 경찰이에요, 여기가? 과천경찰서. 이제 얘기도 잘 안 되네. 여기에 압수수색 안 한 경찰들까지 우리는 절대 용서하지 않을 겁니다. 부정선거 대책위원회가 만들어지면 모든 진실을 다 밝혀낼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물쩡 어물쩡 넘어가서는 절대 안 됩니다. 대책위를 구성해서 모두 다 발본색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스트리아는 이미 알다시피 2016년 대선 개표시에서 사전에 뜯긴 우편 투표 봉인 5개가 발견돼서 3개월 후에 재선거를 실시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혼자서 힘드시면 전광훈 목사님을 부정선거 발본색을 하는 국무총리 산하의 위원회 위원장으로 임명하시고 반드시 이 문제를 매듭 짓고 넘어가야 되겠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우리 구주와 변호사가 나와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북한에 풍선을 띄웠더니 이놈의 새끼들이 똥물 풍선을 계속 퍼보고 있습니다. 그래도 끝까지 북한 동포를 위해서 풍선을 던지겠다는 자유북한운동본부의 박상학 대표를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주 토요일 날 내가 여기 솔직히 서울인지 평양인지 헷갈리는데 전주 토요일 날 뭐 박상악질 탈북자 박상학 추방 윤석열 탄핵 실천본부라는 요 빨갱이들이 우리 아파트에 와가지고 저를 규탄하는 기자회견 집회를 했습니다. 제가 24년 살다가 별 희한한 일을 다 보네. 아니, 내가 이 자들을 규탄해야 되는데 대한민국의 국민의 물에 의해 쓰레기를 뒤집은 놈들이 지금 적반하장으로 우리 탈북자들더러 쓰레기라면서 백주대낮에 저희 집까지 찾아와서 이 발광을 떠는데 우리 대한민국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나 아주 요즘에 스트레스 받아서요. 그런데 여기 나오니까 힐링되고 아주 기분 좋네요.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흩어진 국민을 단결시키고 오늘 8월 15일 애국의 광장에 여러분들을 불렀습니다. 김정은이요, 나 아주 여기서 욕 많이 먹어갖고요. 대북전단 때문에 내가 지금 내 키하고요 김정은이 키가 비슷하답니다. 근데 박상학이는 하도 스트레스 받아서 57kg밖에 안 됩니다. 근데 김정은이 몇 킬로입니까? 142kg입니다. 초대 비만인이고요. 이런 살찐 돼지가 없습니다. 요놈 한 마리만 잡으면 2천만 북한 인민을 배불리 먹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민족의 원수 살인마 김정은을 잡아서 염소보다도 더 야인 2천만 북한 인민들을 구원하고 해방시키는 게 우리 탈북자들이 양심이고 사명이야 의무입니다. 저 김정은이 저 또라이 어제 그제 또 뭐라 했습니까? 여기 저 KBS 왔는데 이것들이 좀 살짝 좀 제정신이 돌아갈까 말까 하네. KBS도 봤어요. 우리 KBS 비롯한 우리 언론을 보고 김정은이 어제 한국 언론 쓰레기들이 미쳐 날뛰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조선일보 사설 한 번도 나왔어요. 쓰레기들이 미쳐 날뛰고 있다 하는데도 입을 다물어 버렸어요. 진짜 쓰레기고 미쳐 날뛰는 살인마는 바로 김정은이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는 2천만 북한 동포들에게 자유를 보내고 사랑을 보내고 1분짜리를 보냈습니다. 여기에 쓰레기를 보내, 이 쓰레기 같은 놈. 쓰레기도 없어요 북한에. 김정은 세습독재 타도하고 북한 인민 해방하자. 감사합니다.
자, 우리 박성학 대표께서 북한을 탈출해서 남한에 와서 오래됐는데 이놈의 나라가 어떻게 된 심판인지 아직까지도 빨갱이 나라를 못 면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반드시 대한민국을 빨갱이부터 구해내야 되겠습니다.
맞아요.
빨갱이를 때려잡자! 빨갱이를 때려잡자! 자, 이번에는 이제 곧 문재인이 구속 직전에 와 있습니다. 끝끝내로 추적해서 국가 상급기밀을 북한에 넘긴 문재인을 끝까지 구속하겠다고 두 눈을 바짝 뜨고 지금도 문재인 꽁무니를 끝까지 따라다니고 있는 우리 국민특검단의 구주와 변호사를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구주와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 집회의 주제는 바로 부정선거입니다. 근데 우리가 우리만 외치면은 이게 진짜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데요. 이 해외를 보셔야 돼요. 해외. 우리나라 투표기를 사용한 콩고, 이라크, 키르기스스탄 이런 데서 벌써 난리가 나가지고 콩고에서는 벌써 피를 받고요. 키르기스스탄은 어떻습니까? 부정선거 때문에 대통령이 하야했습니다. 하야를.
그리고 독일에서는 2년 전에 부정선거 때문에 뭐 했습니까? 재투표를 했습니다. 재투표를. 그리고 얼마 전에 베네수엘라 대선에서는 어떻죠? 마두로가 부정선거를 해서 미국이 부정선거를 이미 선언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뉴스를 보니까 국제형사재판소에서 이 마두로를 부정선거로 조사를 하겠답니다. 그리고 미국에서도 지난 대선 때 바이든이 부정선거 의혹이 약간 있었죠. 그러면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부정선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습니다.
있죠. 지금 국제적으로 부정선거가 유행을 한다 이겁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수사도 제대로 안 하고 재판도 제대로 아직까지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수사도 안 하고 있지만 지난 40 선거 이후에 자유통일당이 선거 부정소송을 냈습니다. 대법원에. 근데 4개월 동안 아직 재판도 안 잡고 있습니다. 정권이 바뀌고 대법원장이 바뀌었는데도 재판은 똑같다 이겁니다. 지난 선거랑. 그래서 제가 구호만 외치고 내려가겠습니다. 노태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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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을 구속하라! 문재인을 구속하라! 감사합니다.
자, 이제 구조.